안녕하세요 여러분, 숨타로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십사일부터 이십일까지 주간 운세 리딩을 해보려고 합니다. 주간의 흐름이 어떻게 흘러갈지에 집중을 하시면서 왼쪽부터 일, 이, 삼, 사 네 개의 카드 묶음 중에 끌리는 카드를 골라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카드 뒷면을 보고 고르셔도 좋고 떠오르는 번호로 선택을 해주셔도 괜찮아요. 음, 그런데 이 과정에서, 어, 선택이 좀 어렵다라고 느껴지시는 분들이 혹시 계시다면 운명에 맡기자로 화면 이동하신 다음에 영상 일시정지 하셔가지고 선택된 번호의 리딩을 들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왼쪽에 일 번부터 리딩 시작할게요. 일 번 분들 십이월 십사일부터 이십일까지 주간 운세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주요 흐름부터 같이 살펴볼게요. 어, 우리 일 번 분들께서는 혹시, 어, 중요한 일을 앞두고 계신다든지 뭔가 나를 불안하게 만드는 일이 벌어질 것으로 좀 예상되는 그런 일들이 좀 있으실까요? 어, 일단 카드에서는요, 여러분의 걱정스러운 모습이 일단 보여가지고 그렇게 말씀을 드려봤는데, 그렇지만 다행스럽게도요, 여러분이 걱정하시는 일은 일어나지 않을 걸로 보여요. 여러분께서 이전부터 차곡차곡 준비해 오셨던 일은 굉장히 잘 마무리하실 수 있을 거고요. 어려운 과정을 지나오셨던 분들 역시도 음, 도착 지점에 안전하게 도착을 하실 수 있을 것으로 그렇게 좀 예상을 해봅니다.
일 번 분들께서 어, 걱정을 내려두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어떤 결과를 볼 때까지는 그게 좀 마음을 안정시킨다는 게 쉽지만은 않은 그런 거겠지만 그래도 여러분이 가고자 했던 곳에 잘 도착하게 되실 거니까 이번 리딩이 조금이나마 여러분께 위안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 정도로 주요 흐름 짧게 마무리를 했고요. 다음으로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매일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만한 일일 메시지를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월요일은요, 금전적으로 이득을 보는 상황이 생길 것 같으세요. 금전적 이득이 아니라면 정신적인 성장을 이루는 계기가 또 생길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 모든 것을 다 얻게 되시는 하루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화요일은 삶에 대한 불만이 터져 나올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좀 있어 보이세요. 요즘 좀 답답한 시기이기도 하고 여러분 개인적으로 또 일이 잘 풀리지 않는 그런 문제가 있으실 수도 있겠죠. 여러분께서 눌러왔던 감정들이 좀 터져 나올 것만 같은 그런 모습인데요. 그래도 한 번쯤 터뜨리는 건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이런 부분 참고해 주시고요. 수요일은 어깨에 힘이 들어가 있고 좀 건방진 느낌, 요런 느낌이 좀 새어나오는 분과 부딪히게 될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세요. 하지만 늘 그렇듯이 상대할 가치가 없는 사람이라는 거, 요 부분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목요일은 스스로를 변호하거나 보호를 해야 할 만한 그런 일이 좀 생길 수 있겠어요. 그렇다는 건 여러분을 둘러싼 주변의 분위기가 좀 심상치 않을 수 있다는 거겠죠. 어, 이런 부분 유의가 필요하겠습니다. 그리고 금요일 카드를 보면 가족의 소원이 이루어지는 날이라고 해요. 가족 구성원 중에 누군가에게 좋은 소식이 찾아올 것도 같고요. 아니면 가족 모두의 염원이 이루어지는 걸 수도 있겠죠. 아주 좋은 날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토요일은 여러분의 내면의 힘이 좀 발휘되는 그런 하루가 될 것 같아요. 여러분만의 호수에 누가 돌을 막 던져도 언제 그랬냐는 듯이 고요한 그런 모습을 유지를 하신다면 상황이 여러분에게 유리하게 돌아갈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될 거예요. 음, 카드의 조언을 잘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일요일은 새로운 사람이 여러분의 삶에 들어오고 있다고 알려주는 그런 카드가 나왔는데요. 이 카드도 요즘 좀 자주 뽑게 되는 것 같은데 새로운 사람을 알게 될 기회가 혹시 생기신다면 주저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마 중요한 사람이 되어줄 거예요. 그러면 이 정도로 일일 메시지도 전부 살펴봤고요. 마지막으로 yes or no처럼 자두에게 간단한 답변을 받아볼 수 있는 카드를 지금부터 뽑아보려고 해요. 제가 카드를 섞는 동안에 이번 한 주를 보내시면서 개인적으로 궁금하실 법한 질문을 생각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저는 카드를 섞고 있을게요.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세 장의 카드를 뽑아봤고요. 잠시 카드 고르실 시간 드릴게요. 왼쪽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확실히 말해주기 어려워. 그리고 지금이 바로 그때야. 그리고 희망은 어떤 상황에서도 필요한 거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해서 일 번 분들 리딩 마무리를 할게요. 도움이 되셨다면 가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저와 개인 상담을 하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카카오톡 채널 숨타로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주도 건강하게 행복하게 잘 보내시고요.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날게요. 그때까지 안녕. 바이바이. 이 번 분들 십이월 십사일부터 이십일까지 주간 운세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주요 흐름부터 같이 살펴볼게요. 음, 여러분 가족과 관련된 문제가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여러분의 일상에 불편한 변화가 찾아올 수 있음을 암시하는 그런 카드들이 좀 나와준 것 같아요. 주로 어, 결핍에 관한 문제 때문에 여러분이 어려움을 겪으실 수 있겠습니다.
이 카드들을 봤을 때 가장 직접적인 해석은 가족분들 사이에 돈 문제가 생겨가지고 서로 언성을 높이게 되는 그런 흐름으로 좀 보이는 것 같아요. 이게 제너럴한 그런 운세니까 이 번을 봐주시는 모든 분들이 똑같이 그런 가족분들과의 갈등을 겪게 되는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결핍과 관련된 문제로 좀 어려운 주간을 보내게 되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 일단 이 마지막 카드는 꼭 주변 사람들과의 언쟁만을 이야기하지는 않아요. 이러한 문제 때문에 내 머릿속이 복잡해질 수도 있다. 이렇게도 좀 해석을 해볼 수 있겠고요. 어쨌거나 조금 힘든 주간이 될 것 같은데 별 문제 없이 잘 보내실 수 있기를 저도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정도로 주요 흐름 마무리를 하고요. 다음으로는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매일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만한 일일 메시지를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월요일은요, 밸런스에 신경을 쓰셔야 하는 그런 하루가 될 것 같아요. 좀 한쪽으로 치우쳐지는 경향이 좀 있어 보이는데 이게 나의 신체 밸런스를 의미할 수도 있는 거고 여러분의 하루 일과와 관련된 밸런스를 의미할 수도 있고 경우는 좀 다양하게 보이는 것 같아요. 다만 밸런스가 쉽게 무너질 수가 있으니까 이런 부분은 유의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화요일은 완고하고 고집이 센 누군가와 마주하게 되는 상황이 생길 것 같은데요. 이 카드도 요즘 들어서 좀 자주 뽑게 되는 것 같은데 이 카드를 자주 보시는 분들이 혹시 계실까요? 어쨌든 이런 사람 때문에 조금 거슬리는 하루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부분 유의해 주시고요. 그리고 수요일은 건강과 관련된 문제가 생길 수 있는 점을 어, 유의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경고의 카드가 나왔는데 요즘 또 분위기가 한창 안 좋기도 하고 또 겨울철에 찾아오는 노로바이러스도 좀 있고 여러모로 주의가 필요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목요일은 탄생을 예고하는 카드가 나왔는데요. 생명의 탄생, 사업체의 탄생 이런 것들을 생각해 주시면 되시겠고 어쨌든 이게 좀 특별한 일이 될 수 있다 보니까 이번 분들 다수에게 해당되는 사항은 아닐 것 같은데요. 대다수의 분들께서는 그래도 목요일 하루가 굉장히 안정적으로 괜찮게 흘러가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금요일 카드를 보면 음, 꼭 해결을 해야 하는 중요한 문제가 생겨날 것으로 보여요. 이게 산으로 문제가 표현이 되는 만큼 금요일 하루 안에 해결될 일이 아닐 수도 있겠다는 생각은 드는데요. 아무래도 산이 규모가 크잖아요. 그래서 그 사안의 규모가 좀 커 보인다는 느낌이 들어서 음, 이 부분을 유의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토요일은 주말답게 가벼운 마음으로 평화로운 하루를 보내게 되실 것 같아요. 특별한 일은 없지만 그런대로 괜찮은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요일 카드는 여행을 의미하는 카드가 나왔는데요. 실제로 어디론가 떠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겠고, 이게 또 정신적인 여행도 의미를 내포하고 있기도 합니다. 음, 어디론가 떠나는 것을 계획해 두신 분들이 계시다면 요즘에 분위기가 또 심상치 않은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은 또 유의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네, 이 정도로 일일 메시지도 전부 살펴봤고요. 마지막으로 yes or no처럼 자두에게 간단한 답변을 받아볼 수 있는 카드를 지금부터 뽑아보려고 해요. 제가 카드를 섞는 동안에 이번 한 주를 보내시면서 개인적으로 궁금하신 질문을 만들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저는 카드를 섞을게요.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세 장의 카드를 뽑아봤고요. 카드 고르실 시간 잠시 드릴게요. 왼쪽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응, yes, 그리고 욕심 부리지 마, 그리고 곧 알게 될 거야, 이렇게 답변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 번 분들 리딩 마무리를 할게요. 도움이 되셨다면 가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저와 개인 상담을 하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카카오톡 채널 숨타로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한 주도 건강하게 잘 보내시고요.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날게요. 그때까지 안녕. 바이바이.
삼 번 분들 십이월 십사일부터 이십일까지 주간 운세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주요 흐름부터 살펴볼게요. 음, 삼 번 분들과 누군가의 사이에 온도의 차이를 확인하게 되는 그런 주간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한마디로 A는 B를 십만큼 아끼는데 알고 봤더니 B는 A를 한 오 정도로만 생각을 한다. 요런 사실이 좀 드러나는 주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누가 더 아끼고 덜 아끼는지까지는 보이지는 않는데요. 그런 사실이 밝혀지게 되면서 조금은 민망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한쪽이 나 너를 십만큼 생각해 하고 확실하게 표현을 했는데 생각만큼 상대방의 반응이 따라와 주지 않아서 다시 주섬주섬 그 마음을 집어넣어야 하는 그런 상황이 좀 떠오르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상황 같은 경우에는 연인 관계에서 생겨날 수도 있는 거고 친구 사이에서도 가능한 이야기고 또 직장에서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라고 보이고요. 삼 번 분들께서 마음을 표현하는 분이 되셨건 아니면 그 마음을 받고 어쩔 줄 몰라 하게 되는 그런 입장이 되시건 사람의 마음은 참 어찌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그런 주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네, 이 정도로 해서 주요 흐름 마무리를 하고요. 이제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매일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만한 일일 메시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월요일은요, 가장 어려웠던 순간들이 끝날 것을 예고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비가 아주 강하게 막 내린 다음에 언제 그랬냐는 듯이 무지개가 뜬 하늘을 보게 되는 것처럼 아주 행복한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그동안 수고 많으셨다는 말씀 드리고 싶네요. 네, 수고 많으셨어요. 그리고 화요일은요, 여러분을 신나게 하는 이벤트가 생길 것으로 보이는데요. 어떤 일인지는 모르겠지만 굉장히 신나고 긍정적인 기운이 감도는 하루가 될 거고요. 음, 수요일은 리스크를 감당하지 마라. 어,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는 그런 하루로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무모한 일은 뭐가 됐든 하지 않는 것으로 이 부분을 꼭 기억하시고 하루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목요일은 나에게 도움이 될 만한 정보를 좀 찾아보라고 조언을 해주는 카드가 나왔는데요. 어, 이 카드의 메시지를 보면서 느껴지는 거는 그리 멀지 않은 곳에 해결책이 있다는 것처럼 생각이 되기도 하면서 약간 한편으로는 나를 도와줄 수 있는 건 나 자신뿐이라는 그런 이야기를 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떠한 문제가 생겼을 때 스스로를 도울 수 있게 적극적으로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분명히, 어, 여러분을 위한 유용한 정보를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참고해 주시고요. 이제 금요일 카드를 볼게요. 금요일은 일출 장면이 그려진 그런 카드가 나왔는데요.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르고 새로운 모험을 떠나는 분들도 계실 것 같고 무언가 새로운 시작을 앞두고 계신 분도 계실 것 같아요. 아주 신선한 시작이 예고되는 그런 하루입니다. 아주 좋은 하루네요. 그리고 토요일을 볼게요. 음, 토요일은 내가 가진 것을 잃어버릴 수 있는 하루가 될 건데요. 특히나 물질적인 부분을 예고하고 있어서 이 점은 유의가 필요하겠습니다. 그리고 일요일은 음, 기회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다, 이 의미가 담긴 카드가 나왔는데요. 어떠한 기회가 여러분에게 주어지고 이제 여러분은 마음을 먹고 문을 열기만 하시면 되는 것 같아요. 물론 열지 않고 지나가 버리실 수도 있겠지만 그 이후의 이야기는 여러분의 선택에 달린 것 같고, 그렇지만 어떠한 기회가 주어지는 하루겠다. 음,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 정도로 일일 메시지도 마무리를 하고요. 마지막으로 yes or no처럼 자두에게 간단한 답변을 받아볼 수 있는 카드를 지금부터 뽑아볼 건데요. 제가 카드를 섞는 동안에 이번 한 주를 보내시면서 개인적으로 궁금하신 질문을, 음, 각자 만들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저는 카드를 섞을게요. 하나, 둘, 셋. 이렇게 세 장의 카드 뽑아봤고요. 카드 고르실 시간 잠시 드릴게요. 왼쪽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지나간 일을 생각해보면 답을 찾을 수 있어. 엄마께 여쭤봐. 음, 주변 분들에게 여쭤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작은 것에 집착하지 마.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삼 번 분들 리딩 마무리를 할게요. 도움이 되셨다면 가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저와 개인 상담을 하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카카오톡 채널 숨타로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한 주도 잘 보내시고요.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날게요. 그때까지 안녕. 바이바이. 사 번 분들 십이월 십사일부터 이십일까지 주간 운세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주요 흐름 카드부터 같이 살펴볼게요. 어, 여기서 검 삼 번 카드도 나오고 약간 불길해 보이는 타워 카드가 나와가지고 조금 놀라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음, 저는 이 흐름이 나쁘게 보이지는 않아요. 참 다행이죠. 어, 저는 오히려 사 번 분들께서 가지고 계셨던 아픔 그리고 힘든 부분들이 반전의 흐름을 타서 긍정적인 가능성을 볼 수 있는 그런 주간이 될 거다. 요렇게 보여집니다. 누군가와 싸워서 다시는 못 볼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상황이 반전돼서 화해의 물꼬를 틔어볼 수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또 사업을 하는데 매출이 너무 안 나와가지고 마음고생이랑 고생은 다 하고 있는데 상황이 반전돼서 매출이 회복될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되고 이런 식의 상황을 좀 예상해 볼 수 있겠어요. 음, 기분 좋은 반전, 산뜻한 반전이 찾아올 것 같아서 아주 다행입니다. 어, 검 삼 번 카드가 그런 의미도 좀 있어요. 지금 힘든 상황을 견디면 좋은 날이 올 거다. 이런 부분도 같이 담고 있는데 열심히 견디신 분들에게 아마 선물 같은 주간이 되지 않을까요? 음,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이 정도로 주요 흐름 마무리를 하겠고요. 이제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매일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만한 일일 메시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월요일은요, 같은 성별의 인물과 깊은 대화를 나누게 되실 그런 가능성이 있어 보이세요. 꼭 당장 친구 관계가 아닌 그런 상대더라도 이번 대화를 계기로 해서 좋은 우정을 쌓을 수 있는 아주 뜻깊은 하루가 되겠습니다. 네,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화요일은 성공을 향해서 올라간다라는 의미가 담긴 카드가 나왔는데 수요일 카드도 비슷하게 여러분이 성공으로 향하는 길에 있다, 이렇게 좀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여러분이 가시는 길이 맞는 길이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또 사다리가 조금 올라갈 때 무섭기는 해도 최대한 빠르게 도달할 수 있도록 일자로 이렇게 쭉 되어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 사 번 분들이 노력해 오셨던 일에서 머지않아 좋은 결과를 받아보실 수 있겠다, 이런 암시를 또 해주고 있는 것 같아서 정말 다행입니다. 마지막까지 화이팅 하라는 의미로 나와준 것 같아요. 네, 화이팅 하시고요. 음, 수요일 카드 받고 이제 목요일 카드를 보면 행운이 따라주는 하루가 될 것 같아요. 크게 걸리는 거 없이 무난하게 흘러갈 수 있겠고, 그러다가 한 번쯤은 여러분에게 운이 따라주는 일이 있지 않을까 생각만 해도 기분 좋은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금요일은, 네, 금요일도 평화로운 분위기 속에서 편안하게 하루를 보내실 수 있을 거예요. 걱정 없는 하루겠고요. 이제 토요일 카드를 보면 내가 예상했던 대로만 흘러가지는 않을 그런 하루로 비춰지는데요. 변화가 찾아오고 있다고 암시를 하는 카드예요. 이제 애벌레 친구가 변태하는 과정을 거치는 것처럼 꽤 직접적이고 내 마음에 와닿는 그런 변화가 찾아올 수 있겠습니다. 이 부분 참고해 주시고요. 일요일은 중대한 소식이 발표되는 하루가 될 것 같아요. 우리 사 번 분들이 주변 사람들에게 그런 중요한 소식을 발표하게 되실 수도 있겠고, 아니면 주변 분들 중 누군가가 중대한 소식을 발표를 해가지고 그게 여러분 귀에 들려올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될 것 같은데, 음, 저는 그 중대한 소식이라는 게 그렇게 나쁜 일은 아닐 거라는 예감이 들어요. 일요일에 어떤 일이 생길지, 어떤 소식이 들려올지 지켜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 정도로 일일 메시지도 전부 살펴봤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yes or no처럼 자두에게 간단한 답변을 받아볼 수 있는 카드를 지금부터 뽑아볼 거예요. 어, 제가 카드를 섞는 동안에 이번 한 주를 보내시면서 개인적으로 궁금하신 질문을 각자 자유롭게 만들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저는 카드를 섞어볼게요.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카드 세 장 뽑아봤고요. 카드 고르실 시간 잠시 드릴게요.
왼쪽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기회는 한 번뿐이야. 음. 어렵지만 이겨낼 수 있을 거야. 절대, 절대는 부정의 절대입니다. 네, 이렇게 자두의 답변 받고요. 이렇게 해서 사 번 분들 리딩 마무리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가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저와 개인 상담을 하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카카오톡 채널 숨타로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한 주도 건강하고 행복하게 잘 보내시고요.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날게요. 그때까지 안녕. 바이바이.